늦은 밤에 박태환이 술에 취해 박수홍 집에 찾아오고 난동을 불렸다. 내가 죽일 무슨 일이에요. 경비원 아무 말 없이 박태환을 잡고 경찰서로 끌었다. 박수홍의 아버지는 박수홍과 재산 분쟁으로 알코올 중독자가 됐다. 어젯밤 박태환은 술에 취해 박수홍을 찾아갔다. 아버지와 아들 박수홍은 끊임없이 말다툼을 하다가 경비원 이 이웃집의 질서를 지키러 올 때까지 멈췄다. 박태환은 이번 주까지 소송을 철회하지 않으면 박수홍을 죽이겠다고 위협했다. 그러나 박수홍의 단호한 태도로 볼 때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다. 박수홍은 형와 형수를 감옥에 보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방송인 박수홍이 부친에게 폭행당한 이후 출연한 동치미에서 속내를 털어놨다. 8일 방송된 MBN 속풀이쇼 동치미에서는 화병을 푸는 방법과 관련 MC들과 패널들의 토크가 공개됐다. 이날 박수홍은 속병하면 나다. 대한민국에서 속병 앓고 있는 속병 전문가인데 가장 중요한 건 약물 치료다. 전문의와 상담해야 한다. 고 입을 열었다. 이어 박수홍은 그걸로도 나아지지 않으면 욕을 하더라도 내 안에 있는 것들을 뿜어내야 한다. 샤워하거나 혼자 있을 때 하면 도움이 된다. 며 의사 역시 누군가를 미워할 수 있는 것도 용기라고 했다고 덧붙였다. 지난 방송된 MBN 박수홍이 패널로 출연한 배우 엄앵란과 나눈 대화가 다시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는 이유다. 당시 엄앵란은 박수홍에게 이렇게 말했다. 독립해야 한다. 여자 연예인들은 잘 모르니까 어릴 때부터 큰 돈을 부모님에게 맡기는데 나중에 시집 갈 때 부모와 자식 간의 의가 상할 만큼 큰 싸움이 난다. 통장에 돈이 자동으로 들어오는데 왜 남에게 맡기느냐. 성인이 되면 경제적으로 반드시 독립해야. 박수홍은 엄앵란 선배의 조언을 듣지 않은 것이 실수였다는 것을 이제서야 깨달았다. 박수홍은 지난해 6월 친형 부부가 30년간 자신의 출연료를 횡령했다며 86억 원가량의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했다. 이후 박수홍 측은 검찰 조사 과정에서 친형 부부가 박수홍 개인 통장에서 무단 인출한 추가 횡령 정황이 발견됐다며 손해배상 요구액을 116억 원으로 늘렸다. 박수홍의 친형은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횡령 혐의로 지난달 구속됐다. 그 과정에서 박수홍은 4일 서울 서부지검에서 횡령 혐의로 구속된 친형과 대질 조사를 받던 중 참고인 신분으로 출석한 부친에게 폭언과 폭행을 당했다. 박수홍은 큰 부상을 입지 않았으나 과호흡 증세로 실신해 병원으로 후송되는 아찔한 사고를 겪었다. 그럼에도 박수홍은 6일 속풀이 쇼 동치미 7일 JTBC 알짜왕 녹화를 이어가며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수홍 팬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뉴스 또 만나요.